가정의 달 5월입니다. 지난 8일 한국의 어버이날을 맞아서 가든그로브에 위치한 실버 아카데미에서 효도잔치가 열렸습니다. 실버 아카데미는 비영리 단체로 은퇴 후에 몸과 마음이 건강하지만 마땅히 갈 곳도 소일거리도 없는 우리 이민 1세 시니어들을 위해서 끊임없는 자기 성장의 기회를 제공하고자 곽소건 목사 내외가 2년여 전에 설립한 단체입니다. 평소 체조와 댄스, 가곡, 영어교실 외에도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운영되고 있고요. 어버이날과 추석, 연말 등 1년에 3차례 효도잔치를 마련한다고 합니다. 실버 아카데미 원장 곽소건 목사님의 얘기 들어보시죠.
저희가 매년 이제 어버이날하고 추석하고 연말에 세 번 이런 효도잔치를 갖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이 일을 하게 된 거는 미국 이민 생활하면서 이제 은퇴하신 후에 한 20년에서 30년을 보내셔야 되는데 이걸 어떻게 보내셔야 될까? 건강하고 아직도 뭔가 할 수 있는 분들이 너무나 많으신데 마땅히 어디 갈 데도 없고 하고 싶은 일을 마음껏 하고 싶어도 그러한 공간이 제공이 안 돼서 외로움을 느끼고 어려움을 느끼는 분이 많이 있어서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있다. 우리 코리안 커뮤니티에도 코리안을 위한 이런 시니어 센터 성격의 다양한 프로그램을 제공하는 이런 모임을 만들어야 되겠다 해서 저희 부부가 약 2년 전에 설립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효도잔치에는 100여 명이 참석을 해서 성황을 이뤘는데요. 노래자랑과 댄스 등 여러 행사 프로그램과 함께 맛있는 점심 식사 또한 제공됐습니다. 곽소건 목사는 이민 생활의 외로움을 훌쩍 날려버린 친교의 시간을 통해서 생활의 활력을 되찾은 어르신들을 보면서 행복을 선물했다는 생각이 들어 마음이 기뻤다고 전했습니다.
요번 5월달 가정의 달 그 효도잔치 행사는 주로 어르신들이 다 참여해서 함께 즐거움도 느끼고 또 한국에 있는 가족 친지들을 생각하는 마음속에서 우리 마음에 좀 사랑과 행복을 나누자 해가지고 우리 어르신들이 이제 먼저 이런 노래방 잔치를 통해서 함께 어우러지는 흥겨운 시간을 가졌고요. 그다음에 어르신들의 건강에 맞는 시니어 댄스를 지도하는 선생님과 함께 다 같이 또 참여하는 시간도 있었고요. 그리고 물론 이제 식사도 같이 나누면서 귀한 교제 시간도 가졌습니다. 뭐 한마디로 얼굴에 꽃이 만개했죠. 그리고 끝나고 이구동성으로 마음에 너무 큰 행복을 느끼고 간다고 다시 또 오겠다는 이런 다들 격려와 또 약속의 말씀들 하시고 가세요. 그래서 늘 뭐 가정에서나 또 아파트에서 가족이나 친구들하고 보내지만은 또 이렇게 많은 분이 모여서 어울리는 거를 너무 좋아하시고 해피하셨다는 거를 말씀드립니다.
실버 아카데미는 효도잔치 외에도 수시로 경로잔치를 열어서 시니어들을 위한 다양한 행사 마련에 힘쓰고 있습니다. 또 얼마 전에는 웃음치료사 손상원 씨를 초청해서 또 웃음치료 강좌 개최하기도 했는데요. 실버 아카데미 가든그로브에 위치하고 있고요. 문의 전화번호 알려드리겠습니다. 714-329-7906, 714-329-7906번입니다.